청년 실업률이 코로나 이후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해졌습니다. 인천시의회에서도 청년 일자리 확대와 청년정책 조례안이 개정됐는데요. 제도적인 방안을 통해 얼어붙은 청년 취업률이 완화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노유리 기자의 보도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해 인천의 청년 실업률은 6.4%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수도권 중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특히 장기 미취업자의 비율은 44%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취업 청년 10명 중 4명 이상이 오랫동안 일자리를 구하지 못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못하는 청년층이 늘어나자 인천시의회는 실질적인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최근 시의회에선 청년 정책 지원과 일자리 창출을 위한 조례안이 가결됐습니다. 해당 안에는 청년들의 취업 여건 개선과 취업 연계 사업 등 고용 확대를 위한 지원 근거 등이 담겼습니다.
청년 일자리 창출 지원 조례안에 대한 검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청년 미취업자의 고용 촉진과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여 청년의 사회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생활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 추진 근거를 명확히 하고 청년 고용 촉진 방안을 마련하는 사항입니다.
조례안에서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출자 출연기관의 청년 고용 활성화. 정원이 30명 이상인 출자 출연기관에선 매년 정원의 3% 이상을 청년구직자로 채용하도록 권고됩니다. 서울과 전남 등 5개 시도에서 이미 시행 중인 가운데 인천시 역시 이번 조례를 통해 청년 일자리 확대에 본격적으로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또 청년정책조정위원회 위원장을 청년위원으로 공동 선출하는 조항도 통과돼 청년들이 보다 직접적으로 정책 수립에 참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청년만을 위한 맞춤형 지원 조례가 새롭게 제정되었다는 게 좀 가장 큰 의미가 좀 있고요. 네. 실질적으로는 이제 어떤 정책을 정하는 방향에 있어가지고 청년들이 원하는 정책으로 방향성을 제시할 확률이 더 높아졌다라고 좀 봐야죠.
시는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전담팀을 운영하는 한편 청년 인턴십과 구직활동 지원비 등 다양한 지원 정책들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